밤 오늘 주워온 겁니다. 아유, 엄청 많아요. 이 많은 거, 이 많은 거 중에 이제 벌레 먹은 것도 있을 거라고요. 벌레 먹은 것 골라내는 방법 하고요. 그 다음에 벌레 안 먹게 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귀농농부 연꽃아재입니다. 오늘 <laughs> 산에 왔어요. 산. 산에. 산에 왜 왔냐고요? 밤 좀 주스러 왔습니다. 밤이요. 밤 보관법을 좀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거든요. 밤 보관법 <laughs> 보관하려면은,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면은 밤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뒷산에 여기가 밤이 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아, 극성 맞아요. 엄청 주워갔습니다. 그래서 찌끄레기 좀 있나 와봤습니다. 오랜만에 산에 오니까 좋네요. 아, 여길 자주 와야 되는데 이렇게 지척에 이렇게 좋은 등산 코스를 놓고도 안 다니는 거 보면 아이고 참 게으르긴 게으릅니다. 자주 와봐야 되겠어요. 제가 목표로 삼은 곳에 왔습니다. 밤나무. 밤 많이 열렸죠? <laughs> 여기 엄청 열렸어요. 여기가 목표거든요. 근데 밤이 아람이 분 것도 있고 안 분 것도 있고 그러네요. 좀 밑에 떨어져 있는 거 한번 가서 볼까요? 자, 어, 밤이 많이 열렸죠? 많이 달렸습니다. 야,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네요. 일단 기분은 좋습니다. 밤이 엄청 많이 달렸죠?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 기분 좋습니다. 밤이 아람 불었죠? 아주 예쁘게 아람 불었습니다. 여기도 아람 불었고요. 아람 불어가지고 여기는 떨어졌네요. 야, 아람 불은 밤입니다. 일단 밤 알이 이렇게 많이 아, 떨어져 있네요. 그쵸? <laughs> 많이 떨어져 있어요. 좀 주워 봐야 되겠어요.
이것도 좀 줍고 줍고요. 그래서 이거 뭐 다 주술 게 아니고 다람쥐가 먹을 거는 좀 남겨놓고 그렇게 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바람이 불어가지고 벌어질라 그러네요. 근데 여기 보면 벌레가 먹었죠? <laughs> 벌레가, 벌레 많이 먹어요, 이거. 그래서 벌레, 벌레 없애고 그 잘 보관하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밤이 아람 불었죠? 아람 부른 게 이렇게 떨어졌어요. 이걸 까볼게요. 자, 갈르다가. <laughs> 아이고, 이쁘네. 아이고. <laughs> 밤이 크진 않아요. 재배하는 거하고 틀리죠. 그래서 여기 또 하나 있어요. 이거는 안 벌어졌는데 한번 까보겠습니다. 요거, 으차, 으차, 까지죠? 음, 까졌습니다. 이게 가시가 아주 따가워요. <laughs> 가시가 엄청 따가워요, 가시가. 자, 다람쥐 뭐 이렇게 산동물들 먹을 거는 남기고 가져가는 거죠. 이거 다 가져가요. 조금만 가져가는 겁니다. 조금 가져가서 설명해 드릴게요. 어우, 여기는 많이 떨어져 있네요. 야, 다섯 알, 다섯 알, 다섯 알. 야, 여긴 많이 떨어져 있어요. 기분 좋았습니다. 밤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 엄청납니다. 야, 엄청나게 떨어져 있네요. <laughs> 이 밤. 야, 근데 많이들 주워갔어요. 그래도 남아있는 게 <laughs> 좀 있습니다. 밤 이만큼 주웠습니다. 이만큼 주웠으면 여러분들과 공유할 수 있을 만큼 주운 것 같아요. 밤 보관법, 선별법 같이 공유할 수 있는 만큼 주운 것 같습니다. 이만큼만 줍고 더 욕심 부리지 말고 이제 산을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는 길도 밤 천지입니다. <laughs> 밤 천지야. <laughs> 여기서 여기 또 하나 있네. <laughs> 내려가면서도 조금씩 있으면 눈에 띄면 죽고요. 그렇게 하면서 내려가겠습니다. 자, 산에 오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습니다. 그 자연인들, 자연인들 그 생각나게 하네요. 산에 오면 참 많은 걸 얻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내려갑니다. 밤 오늘 주워온 겁니다. 굉장히 많죠? 아유, 엄청 많아요. 이 많은 것 중에 이제 벌레 먹은 것도 있을 거라고요. 벌레 먹은 것 골라내는 방법 하고요. 그 다음에 벌레 안 먹게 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소금이지요. 천일염입니다. 우리 동네 염전에서 <laughs> 구입해온 천일염을 여기다 뿌려줍니다. 뿌려줘요. 절이는 거 아닙니다. 절이는 거 아니고요. 어, 한 염도 오 퍼센트 정도 되게 소금을 녹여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 물을 이제 붓습니다. 그러면 소금도 잘 녹겠죠? 이렇게 뿌려놨으니까. 이렇게 해도 돼요. 그냥 소금물 만들어 놓은 데다가 집어넣어도 됩니다. 자, 한 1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담가 놓을 겁니다. 김장할 때, 김장할 때 그 소금물 농도 그 정도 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한 시간을 기다립니다. 한 시간을 기다리면, 어, 벌레 먹은 거는 이 물 위로 전부 뜰 거예요. 지금도 뜨고 있네요. 이런 것들은 벌레 먹은 거예요. 이거, 이거. 이런 것들은 벌레 먹은 거. 이것도. 이런 게 벌레 먹은 거거든요. 그러면 벌레 먹은 거는 전부 둥둥둥둥 떠요. 그러면 벌레 먹은 거 골라내기 쉽죠? 그렇게 하고, 예, 벌레 안 먹은 거는 소금물에 약간 절여졌으니까 그냥 보관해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바로바로 드시는 게 좋죠. 밤 벌레 먹은 거 안 골라내더라도요, 벌레들이 이 소금물에 이렇게 나옵니다. 벌레가 나오거든요. 벌레 나온다면 그냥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벌레가 이렇게 소금물이 짜니까 벌레가 이렇게 밖으로 기어 나옵니다. 그러면 벌레 버리고 그냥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함께 공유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